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팔십이 강입니다. 전 시간에 이제 작물용 비료 얘기했고요. 오늘은 이제 토양용 비료 첫 번째 얘기가 들어갈 겁니다. 제가 앞서 양해를 구했습니다. 어, 이, 어, 제가 유튜브 한 거는 이제, 어, 저와 같은 정보의 그 뭐랄까요, 얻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허비하신 분도 많거든요. 지금 뭐 정보 시, 홍수 시대랍니다만은 제가 이제 앞서 얘기했던 천구백팔십 년도 겨울에 이제 처음으로 육지라는 뭐 기차 타고 배 타고 나가서 이제 수원역에서 네 시간 할 정도로 미생물 배우기 위해서 수원역에 네 시간을 걸렸습니다. 지나간 사람마다 네 시간 동안, 요새 말하면 저 쪽팔린 거죠. 하지만은 배움 때문에 네 시간 동안 이제 많은 분들을 이제 지나가시는 분들 잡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분이 이제 경기도 기술원, 농업기술원이죠. 거기 알려줬고, 거기 가니까 이제 미생물에 대해서 알려줄 사람 없다. 그래서 또 저 사연을 듣고요. 아, 알려주시더라고요. 어느 어디 어디에 있는데 몇십만 평의 건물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가르친 곳이 아니다. 약도를 그리면서 여기 건물을 어쨌든 그 수위를, 수위실을 통과해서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뭐 당시 배우고 있는 그것밖에 없다. 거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뭐 미생물에서부터 농사를 배우게 됐고, 어, 또 농, 저는 이제 농부가 되지 않을 생각은 없었습니다. 전데 이제 돈 때문에 이제 농사 짓는, 어, 시작이 됐거든요. 그 후에 이제 농산물 파동 일어나면서 팔려가시는 게 또다시 농사를 중단하고 이제 농사를 배우기 위해서, 어, 십몇 년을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 후반부터 또 삼십 대를 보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농사라는 게 지금 정보는 많습니다. 그 당시도 많았고요. 어디서 다 가르치는데 왜 이렇게 일도 안 하고 돌아다니느냐, 그런 얘기했거든요. 지금도 정, 농사 정보는 많습니다만은 제가 지향하고 있는 토양용 비료 이쪽에 대해서는 그 당시도 없었고 지금도 좀 빈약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방문을 요청하고 이제 정보를 얻고자 하는 것 같은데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도와, 도움 될지 모르겠으면 도움 된 건 받으시고요. 자, 오늘 이 얘기입니다. 자, 토양용 비료 첫 번째 얘기. 자, 앞서 그런 얘기 있습니다. 작물용 비료 범위, 이제 토, 작물 양분 공급 목적으로 사용하는 비료. 두 번째는 뭐냐, 어, 토양에 작물 양분 공급 목적으로도 비자연적인 강제적으로 아니면 이제 뭐랄까요, 인공적으로 이제 토양 표면층이라든가 표토층, 그 다음에 이제 심토층에 집어넣는 사용한 비료. 우리가 이제 밭갈이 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토양을 파가지고 거기다가 넣는 뭐 여러 가지 유기물이라든가 비료 해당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자, 작물용 비료가 아닐까. 작물용 공급 목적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거를 같이 범위에 넣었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말씀드리다. 자, 작물용 비료 종류는요, 화학 비료, 뭐 발효퇴비, 나무 왕겨도 마찬가지로 땅속에 집어넣어서 이건 뭐 자연적 현상이 아니거든요. 강제적으로 인공적으로 넣는 거니까요. 액비, 배양 이것도 제 작물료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사용 범위는요, 제가 앞서 얘기했습니다만 이제 우리가 밑거름 넣어가지고 밭갈이 하는 이런 것들, 토양 이십 센티미터 표토층이겠죠. 그 다음에 표면층에 피복하는 최근에, 어, 이십 년도에 있었습니다. 최근에 확산되고 있는 무기온 상태에다가 비료를 위에다가 이제 웃거나 뿌리는 이것 또한 작물용 비료거든요. 왜냐 그러면 이제 작물 키우기위해서 넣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최근에 저 많이 뭐 그 전에 이제 자연농에도 있었습니다만은 이제 제가 쓰는 용어는 복토경운이죠. 땅 파서 여기를 넣는, 유기물을 넣는, 뭐 토, 표토층에서부터 아니면 심토층, 뭐 그거는 이제 농가 다릅니다만은 이런 것들을 포함된 사용하는 비료. 그 다음에 아까 있습니다. 기계적인 비자연적인 방법으로 넣는 비료, 이거를 통합해서 작물용 비료를 하자. 어, 제가 작물용 비료와 토양용 비료는요, 제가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어, 농사를 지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고 찾아오고 일 년에 뭐 몇십 개국의 사람들이 찾아올 정도로 제가 뭐 어떤 때는 많이 할 때는 몇천 명도 찾아왔거든요. 그런 분들이 이제 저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또 이제 십몇 년 동안 이제 창업 교육만 하고요. 그 전까지 해가면 이제 제가 앞서 그런 얘기 했습니다. 이십 대 후반부터 이제 누군가가 오-, 저의 그 정보를 원해서 가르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오랜 시간 걸-, 뭐 이렇게 해오면서 이렇게 나눠야지 않나 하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토양용 비료와 작물용 비료를 나눠 이렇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각기 다를 겁니다만은. 자, 오늘 얘기입니다. 토양 비료 첫 번째 얘기입니다. 자, 작물용 비료 농업과 토양용 비료 보시면 이제 구십 퍼센트가 작물용 비료 농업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뭐 입금이라든가 아니면 토양을 판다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 비료를 넣어서요. 토양용 비료는 실질적으로 뭐 일 퍼센트 하지만 일 퍼센트도 안 되죠. 토양을 살려서 토양에서 양분을 생산하는 그런 농업은 지향하는 좀 말은 맞습니다. 한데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의 안 하거든요. 이게 뭐 일 퍼센트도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제 작물용 비료 정보는 넘치니까 뭐 여기서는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규정하고 있다라는 거 범위만 얘기하고요. 토양용 비료에 대해서는 이렇게 지식적으로 뭐 자연농에 많이 했고 유기농 많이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용어라든가 그게 안 나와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시간에 보냈던 게 그겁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처럼인데 정, 토양, 작물용 비료 농업에 대한 정보는 넘치지만은 토양용 비료는 없었습니다. 제가 이, 어, 팔십 년도 어, 뭐랄까 미생물 배우기 위해서 그때 농업기관도 계속 연결돼 있었거든요. 제가 이제 하숙한 데가 이제 농촌진흥청 기획관님하고 같은 방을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기원에 있는 과장님하고 이제 어떻게 연결돼 가지고요. 과장님이 적극적인 후원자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정말 농업에 보고 싶은 거 다 될 정도로 정보를 접하고 있었거든요. 실질적으로 이제 가서 배우고 뭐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미생물 배우면서요. 했을 때 정말 지금 그렇습니다. 그때나 그때나 똑같다. 그래서 토양용 비료는 어쨌든 작물 양분의 농지 생산 목적의 비료다.
좀 이게 다르죠? 아까 작물용 비료는 뭐냐? 작물 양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이제 쓰는 비료라면 여기서는 농지에서 생산하자. 그러면 농지에 생산하려니까 뭡니까? 거기에 유기물이 필요하고 비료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다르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 이렇게 어 뭐랄까 토양용 비료란 용어는 없으니까요. 제가 만들어 쓰는 게 지금까지 뭐 제가 한 삼십여 가지 넘을 겁니다. 그런데 왜냐하면 이 분야에 그런 용어라든가 이런 게 없다 보니까요. 그래서 저는 어 좀 뭐랄까요, 좀 없는 거는 만들어서는 좀 익숙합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했습니다. 어, 스무 살에 미생물 연구소에 들어가서 거기서부터 뭐 우리나라 농업의 여러 기관에 가서 배우면서, 그러니까 뭐랄까요, 용어를 없는 용어를 만들고 쓰는 게 이제 연구 쪽에 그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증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시작하다 보니까 그게 익숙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걸 어, 없는 용어를 만들면서 쓰게 되는데요. 그거를 이제 쓰고 안 쓰고는 여러분의 판단이고요. 자, 범위, 작물 양분의 농지 생산 목적으로 사용하는 비료. 두 번째는 뭐냐? 아까는 작물용 비료는 비자연적이지만 이건 자연적인, 그러니까 토양의 표, 표면층에 사용하는 비료. 이거는 토양 속에 집어넣지는 않습니다. 아까는 이제 우리가 토양 속에 되게 집어넣기도 하고 위에 뭐 묶음도 합니다만은 대체적으로 그렇게 합니다만은 저희들은 숲속에 가면 낙엽이 떨어져서 더 있지 않습니까? 그게 표면층이거든요. 이와 같이 한다는 거. 그래서 자연적인 표면층에 사용한 비료. 그래서 농지에 생산하는 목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적인 이런 멀칭으로 하고, 어, 저는 이제 이렇게 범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작물 양분 비료의 그 조금 더 예를 돕기 위해서 상대적 비교하겠습니다. 작물용 비료와 토양용 비료, 작물양 필요 양분을 우리가 투입하는 비료 의존해서 농작물을 키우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작물용 비료다. 그러니까 토양 자생력은 조금 이용되겠죠. 넣는 거에 따라서. 근데 좀 작다는 거. 그 다음 토, 토양용 비료 뭐냐? 작물용 비료, 작물에 필요한 양분을 농지에 생산한다. 우리가 유기물, 비료를 넣어서 토양에 있는 미생물과 동생물들에서 발효시키는 거죠. 자, 그래서 농작물의 양분을 어, 생산해서 농작물이 흡수해서 농작물이 자라겠죠. 이런, 그러니까 작물용 비료와 토양 비료는 어, 차이가 있더라고 이렇게 하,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토양 자생력 의존은 절대적으로 높죠. 그러니까 작물용 비료에 비해서 상대적 비교했을 때 이렇게 차이가 있을 겁니다. 저는 이제 뭐 제가 이제 플러스 네 개 했습니다. 거기다 플러스 마이너스는 될 수 있겠죠. 어쨌든 이런 차이가 있더라는 거 참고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어, 여러분한테 어, 많은 분들을 위해서 아까도 했습니다. 교육의 어, 뭐랄까요? 지식을 전달하기 위해서 쉽게 해서 만든 겁니다. 이거는 제가 임의적으로 만든 거는요. 자, 토양용 비료 사용 법, 방법입니다. 아까도 했습니다. 백 퍼센트가 어떻게 돼? 표면층에 멀칭 사용한다는 거.
그러면 토양 속에는 안 집어넣냐? 표토층과, 표토층이 뭡니까? 우리가 바깥에 하면 보통 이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그 밑을 심토층이라 있지 않습니까? 아까 토양의 제일 윗부분은 표면층이니까요. 그래서 표면층에 멀칭을 백 퍼센트 사용한다는 원칙이다. 한데 그럼 토양 속에는 뭘 아무것도 안 집어넣냐? 그거는 이제, 이제 얘기할 거고요. 어쨌든 백 퍼센트 이렇게 쓰고, 대신에 뭐야? 표토층과 심토층에는 유기물을 집어넣습니다. 넣는데 뭘로 넣느냐? 우리 사람이 넣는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우리가 밭에 심어 있는 작물 아니면 잡초가 되겠죠. 그래서 식물의 뿌리가 내려가니까, 식물의 뿌리는 뭐냐면 유기물이거든요. 그러면 유기물에, 어, 뭐랄까, 식물의 뿌리에 기생하고 있는 식물이 내놓는 양분을 우-, 의존해서 살아가는 근규균, 그 다음에 토양에 살고 있는 토양 미생물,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이제 그런, 어, 유기물 분해가 발효가 일어나겠죠. 그래서 자연적인 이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넣는 게 아니라 작물용 비료가 엄연히 다른 거죠. 그래서 식물의 뿌리, 뭐 잡초가 되고 작물이 되겠죠. 이런 차이가 있더라는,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전 얘기했습니다. 토양을 살리는 방법이 뭐냐? 이십, 삼십 퍼센트가 토양의 표면층이라 그러면 토양 속에 심토, 표토층과 심토층의 식물의 뿌리가 팔십 퍼센트다, 칠십 퍼센트다 그런 얘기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그때하고 제가 기본교육에서 얘기했지 않습니까? 백 강 이전에 이제 제가 반복하면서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거하고 연계되겠죠? 조금 더 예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면요. 양분 공급 방법, 이건 상대적 비교입니다. 토양용 비료 의존 농업과 작물용 비료 의존 농업에 우리가 보통적으로 이제 선성그런 이제 표토층이 되겠죠. 우리가 식물 뿌리가 나는 이게 바깥에서 보니까 토양이 노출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생물이나 동생물이 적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적으로 비료 같은 거, 뭐 여러 비료 종류는 여러 가지지 않습니까? 그런, 어, 작물용 비료를 넣어가지고 어, 토양으로 바깥에도 보통 이십 센티미터고 아니면 이제 뭐 심토층 아니면 뭐 포크레인 파스도 들어가겠습니다. 보통적으로 보면 넣더라도 미생물 생긴다 한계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작물용 비료는 뭐냐? 우리가 보통적으로 심토층까지 뭐 표토층 지나서 쓴다 한다 그랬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표면층에 멀칭한다는 거. 그러니까 토양용 비료는 뭐 프로 뭡니까? 표면층에 멀칭으로서 쓰는 비료의 그런 원칙으로 한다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토양의 표토층과 심토층은 뭐냐? 식물 뿌리로 하자. 작물의 뿌리라든가 잡초의 뿌리. 그런 뿌리는 뭐냐? 유기물이니까. 그러면 미생물이 생기겠죠? 아까 얘기했던 근균과 토양의 미생물. 그래서 토양 속에 그러니까 자연적인 현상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작물용 비료와 토, 어, 토양용 비료에 사용하는 농업 기술은 엄연하게 차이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해를 돕게 한 거니까 여러분이 그냥 어, 참고해 주십시오. 자, 종류는요. 갈색 유기물, 녹색 유기물, 어, 녹갈색, 그 다음에 우리가 쓰고 있는 발열퇴비와 숙성퇴비. 이거에 대해서 이제 퇴비는 나중에 또 자세히 소개할 거고요. 오늘 이제, 어, 토양용 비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토양용 퇴비 비료 종류입니다. 어쨌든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발열 퇴비, 그 다음에 숙성 퇴비. 자, 어, 좀 더 말씀드리면요. 숙성 퇴비, 숙성 퇴비는 뭡니까? 우리가 토양의 자연의 유기물, 뭐 볏짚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자연 상태고요. 그거를 이제 어, 뭐랄까요? 수분이 있고 물이 조금 맞고 이제 뭐 수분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맞았으면 거기서 열이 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발열이겠죠. 발열이 끝난 다음에 이제 숙성 과정이 거치고 그 다음에 발효로 진행된다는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완전한 분해가 이루어지는 거죠. 보통 유기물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서 숙성 단계에서 그러면 원원적 미생물의 포집 상태의 숙성 퇴비, 그 다음에 숙성 퇴비가 되기 전에 발열, 우리가 자연 뭐 볏짚 같은 거 쌓아가지고 거기에 수분이 만났을 때 열이 나지 않습니까? 그거를 발, 열이 끝난 상태, 그러니까 숙성이 되기 전 상태 얘기죠. 그러면 발열 퇴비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유기물 형태는 그대로 있는 거죠. 발열은 뭐냐? 유기물 형태가 발효가 되면 이제 유기물 형태가 사라, 어, 뭐랄까 쪼개지지 않습니까? 미생물들에 의해서. 그거하고 전혀 다른 거죠. 그래서 어, 발열 퇴비와 숙성 퇴비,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나중에 자세히 소개할 거고요. 오늘 뭐 이 정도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토양용 유기물 비료 종류입니다. 잘색 유기물, 그 다음에 녹갈색 유기물, 녹색 유기물. 그러니까 우리가 유, 어, 토양용 비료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유기물 비료. 유기물은 뭡니까? 자연 상태의 뭐 갈색 유기물이니까 뭡니까? 낙엽 같은 거 될 것이고, 녹갈색은 뭐냐? 중, 어, 녹색과 그 중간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확실히 오늘 좀 알고 갔으면 좋겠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유기물 비료가 갈색 유기물, 녹색 갈색 유기물, 녹색 유기물 될 겁니다. 뭐 조금 더 얘기하면 어, 갈색과 녹갈색 또 중간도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녹갈색과 녹색의 중간도 있을 거고요. 그러, 그러나 크게는 이렇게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용어는 흔하게 우리가 앞으로 이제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 흔하게 쓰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현장에서 이런 걸 내가 어떤 농사를 한다, 아니면 이제 뭐 기술적으로 지식적으로 접근할 때 이런 용어를 가지고 써야 되는 거죠. 뭐 풀 덮는다. 근데 그 풀이 어떤 상태를 우리는 되게 표현을 안 하거든요. 이게 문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이제 지식 전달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문제거든요. 특히나 자연농이나 유기농에서 뭐냐 실질적으로 이걸 구분해서 얘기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게 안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갈색 유기물은 이런 낙엽 같은 이런 완전히 영양이 빠진 거. 그 다음에 녹갈색은 뭐냐? 갈색과 녹색의 중간의 상태, 그러니까 바닥바닥한 상태가 될 겁니다. 그럼 녹색이 있는 상태. 그러니까 우리가 어, 녹비작물 멀칭할 상태 기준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 앞서 가와구치 선생이 벼를 심기 전에 어땠습니까? 라인에서 재배해서 쓰러뜨려서 심었어요. 그때 바로 녹갈색 상태거든요. 녹갈색 유기물 상태라는 거. 녹색이 뭐냐? 그대로 영양인 녹갈색이 되기 전.
그 상태로 보면 될 겁니다. 이거는 어, 뭐 이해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녹색은 뭐냐, 영양이 백 퍼센트는 부드러운 거, 녹갈색은 뭐냐, 빠듯빠듯해진 거, 갈색은 뭐냐, 완전 영양이 빠져버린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말씀드리면요. 자, 갈색 유기물, 자, 녹색 갈색 유기물, 녹색 유기물, 영양 양분 함유량 차이가 분명히 있죠. 아까 녹색은 백 퍼센트 정도일까요? 갈색은 영양이 빠졌지 않습니까? 그 다음 유지기간도 다르겠죠. 이거를 우리가, 어, 알고 지식을 알고 기술적으로 시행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제가 자연농이나 유기농이다 봐서 많은 농부들 많은 이걸 설명을 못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농업에 이런 쪽으로 뭐 흙, 토양을 살리고 이런 쪽에들 많이 글들을 쓰고 하지만 얘기를 하는데 전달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저도 얘기를 했더라도 저 뭐랄까 알아듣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으로 나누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더라는 거. 뭐 갈색 유기물 오래 가지 않습니까? 녹색 유기물은 금방 사라지거든요. 열흘 보름 뭐 차이가 있습니다만 이렇게 차이인 거죠. 녹갈색은 꽤 오래 가거든요. 그러면 이런 차이를 가지고 우리가 지식적으로 기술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떤 유기물에 따라서 우리가 표면층에 멀칭을 하지 않습니까? 했을 때 거기에 미생물이 달라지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분해가 발효가 속도가 달라집니다. 그러면 거기서 생산한 농지의 생산량이 양분, 작물, 양분의, 양분이라고 하는 농지 생산이 달라진다는 거죠. 이런 차이가 있거든요. 이걸 가지고 이제 시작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교육을 한다든가 얘기를 한다든가 마케팅 한다든가 내가 이런 농사 어떻게 듣고 있습니다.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무조건 풀로 멀칭이다 무슨 뭐만 얘기만 하고 있거든요. 이런 차이는 어, 너무 큰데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고 갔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해를 돕기 더 말씀드립니다. 자, 녹, 갈색 유기물과 녹색 유기물 아까도 했지만 녹색 유기물 영양이 백 퍼센트죠. 근데 효과 유지기간은 짧죠. 우난 풀들 해가지고 하면 오래 안 나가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냐, 햇빛에 노출됐을 때 아니면 뭉쳐졌을 때 차이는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굉장히, 어, 유지 오래 안 간다는 거야. 근데 갈색 유기물은 어떻습니까? 영양은 녹색 유기물이 백이라고 하면 유기물은 거의 없죠. 뭐 그거는 이제 몇 퍼센트 좀 다릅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오 퍼센트 정도를 본다 그러면요. 이 수치는 저의 전달하기 위한 수치일 뿐입니다. 근데 멀칭 효과는 뭐 이상한 얘기는 지랄지랄 오래 가죠. 근데 녹색 유기물은 황당하게 짧죠. 근데 영향은 많죠. 이걸 가지고 우리가 멀칭한다든가 토양을 살린다 한다. 뭐 풀만 덮으면 어떻게 토양이 살아나고 뭐 볏짚만 덮으면 어 흙이 살아나고 그런 얘기 해서는 안 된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뭐 그냥 덮어놓고 뭐 피에이치가 어떻고 탄질이 어떻고 뭐 탄소가 어떻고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런 유기물에 따라서 미생물의 종류가 다르고 미생물 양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 뭐냐, 질소 생산이 달라지고 또 효과가 어떻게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해야 되는데 안 된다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자, 어쨌든 토양용 비료를 아, 지양한다 그런 이런 용어를 기본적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농업에서 어쨌든 이런 쪽의 연구라든가 데이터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용어도 안 나와 있고 하다 보니까 어쨌든 저는 이제 이런 쪽에 지향하다 보니까 벌써 몇 년입니까? 이제 어 이십 대부터 그렇게 이십 대 후반부터 새로운 농업을 찾아서 가락시장에서 이 년 반 동안 지기질 하면서 그랬습니다. 농산물 파동 일어났을 때 가락시장 가서 우리나라 농산물을 왜 이렇게 똥까이 되는지 삼 년마다 뭐 이런 파동이 온다더라고요. 농업에 힘, 희망이 없는데 왜 농촌에 왔냐 그 소리 들었을 때 충격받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뭐냐, 절대적으로 뭐냐, 농부가 농사 터면서 유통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 그러면 그쪽에 갈 거냐. 저는 유통보다는 농사 기술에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 찾아서 치유적인 농업 이런 쪽으로 이제 지향하게 됐고, 그게 찾아낸 게 뭐냐, 지금의 자연순환 유기농업이고 자연유기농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요. 어쨌든 간에 저희 어, 이렇게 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요. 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갈색 유기물, 양분의 차이입니다. 양분이 생산량이 그렇게 많지 않죠. 양분량이 적다는 거. 양분이 적으니까요. 녹갈색은 양분이 조금 더 갈색에 비해서 많고요. 그 다음 녹갈색, 녹색은 뭐냐, 갈색에 비해서 백 대 일 정도 더 많죠. 뭐 녹색이 뭡니까? 우리가 백 퍼센트 영양분이 있다면 갈색은 거의 없다 하시면 되겠죠. 그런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 근데 퇴비는 발열퇴비와 숙성퇴비는 뭡니까? 재료에 따라 틀립니다. 그래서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했습니다. 마이너스도 있고, 뭐냐면 재료에 따라서 더하죠. 녹색 유기물보단 더 양분이 만들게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고농축 시키면 되거든요. 축산 분뇨 같은 분뇨도 또 다르지 않습니까? 자, 풀을 먹인 소, 풀을 먹인 돼지와 사료만 먹인 돼지똥. 그런데 닭똥도 마찬가지. 사료만 먹인 똥과 풀만 먹인 풀과 같이 먹이면서 끈 통, 그거 다르거든요. 그런 걸 만들어도 퇴비 양이 다르기 때문에 그다음 농도가 달라지겠죠. 그런 이런 차이를 생각하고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게 굉장히 차이가 뭐냐, 미생물과 토양이 끼치는 영향 전혀 달라지니까요. 그래서 효과 차이는 뭡니까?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발효 속도가 뭡니까? 갈색 유기물은 길지 않죠. 아, 오래 걸리죠. 왜냐 그러면 딱딱하니까요. 자, 숲속에 가면 낙엽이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오래 가지 않습니까? 자, 녹, 녹갈색은 발효 속도가 좀 빠르죠. 왜냐? 여, 녹색이니까 영양분이 많으니까. 녹색은 뭡니까? 영양분이 거의 백 퍼센트. 그러니까 뭡니까? 이제 굉장히 발효 속도가 빠르겠죠.
근데 숙성 퇴비는 아까도 했지만 발효 속도가 플러스 마이너스. 왜냐? 재료에 따라 틀리니까요. 어떤 재료냐? 뭐 톱밥 같은 거 넣어가지고 퇴비를 만들었을 때 거기다 뭐 축분 어떤 돼지똥을 놨다 닭똥에 따라서 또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톱밥이냐 아니면 볏짚으로 해서 만들어져 주재료가 됐냐, 그에 따라 또 다르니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알고 시작해야 되고 이걸 지식으로 기, 제일 기본적인 겁니다. 근데 우리가 기본을 빼놓고 토양이 어떻고 흙을 살리고 어떻게 뭐 유기농하고 친환경하고 자연농을 한다 그런 얘기하거든요. 그게 의견 전달할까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수많은 교육에서 그 자료들이 지금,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이 보면 이런 게 미스지 않나, 이게 진작 해야 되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간에 저희 의견을 말씀드린 겁니다. 이거는 뭐 쓰고 안 쓰고 아니면 어, 저희 의미로 얘기하는 거니까요. 그는 아, 저는 이렇다라는 거, 어, 제가 이제 지금까지 교육을 이렇게 진행, 근데 이렇게까지 교육을 받아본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어, 스무 시간씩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했다 해도 기본만 가르치거든요. 근데 이건, 이것까지도 가르치를 못했습니다. 근데 대개에 보면 다 배웠다 그러거든요. 이것까지 가지도 못했는데. 그게 멀칭 속 정도까지만 다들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미생물도 다 못 배웠거든요. 그래서 지금 부분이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전에 뭐 제가 이제 이 차, 몇 차, 뭐 열 번을 받은 사람들 이걸 대해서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제일 기본의 기본, 기초적인 것만 배웠으니까요. 근데 이제 어, 모르겠습니다. 어디까지 이제 제가 진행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는 기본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타, 토양용 퇴비 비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퇴비 재료 양분, 퇴비 만들기 상태에 따라서 퇴비는 양분과 효과 차이가 있다는 거 아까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자, 발열 퇴비와 숙성 퇴비는 재료, 아까 뭐 볏짚이냐 아니면 톱밥이냐 거기에 따라서 거기다가 이제 뭐 닭똥이냐 돼지똥이냐 소똥이냐 다르다는 거, 뭐 살을 먹였냐 풀과 같이 먹였냐 그런 거 다르겠죠. 만들기 상태 다를 거고요. 그래서 양분의 효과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접근해야 된다. 퇴비면 무조건 양분이다 그래서는 안 되거든요. 지수 양분이 굉장히 차이 납니다. 미생물 종류가 달라지고요. 서식 환, 그 다음에 미생물의 그런 발효 속도가 달라지고요. 이런 것들이 유지 기간이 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가-, 어, 나중에 퇴비 만들 편에 가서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걸 참고해서 가셔야 된다는 거, 이걸 기본으로 베이스로 해서 이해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이해를 돕게 더, 더 요거를 이제 보시면 더 이해가 될 겁니다. 자, 갈색 유기물 양분이 뭡니까? 아까 오 퍼센트 했습니다. 그 이하 되겠죠? 어떻게 보면 어, 영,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 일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할 정도로 이제 뭐 이거는 임의적인 거니까요. 그래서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비료 유지 기간은 굉장히 오래 가죠. 양분은 없지만 오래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수 생산량은 적죠. 양분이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갈색 유기물에 낙엽에 살고 있는 미생물이 뭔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이게 다르거든요. 자, 녹갈색 유기물 양분은 자, 우리가 딱딱하지 않습니까? 완전 녹색에서 중간에 가지고 익어갈 상태니까요. 그래서 뿌, 어, 뭡니까 지금 씨앗으로 멘튼적으로 양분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대가 따뜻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양분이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거는 좀 상태에 다르겠습니다만은, 근데 유지기간도 마찬가지 갈, 갈색에 비해서는 줄어들겠죠. 왜? 녹색이 띄고 있으니까. 근데 녹색 유기물보다는 오래 가겠죠. 이거는 사십이라는 건 플러스 알파입니다. 자, 질소 생산량은 갈색 유기물에서 높겠죠. 뭐 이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미생물이 달라지겠죠. 녹색 유기물은 뭡니까? 양분 백 퍼센트라는 거. 근데 유지기간이 오래 안 가죠. 발효 속도가 빨라지니까요. 그리고 미생물도 달라지겠죠. 질소, 그러다 보니까 질소 생산이 높죠. 왜냐? 녹색 유기물은 뭐에서 합니까? 어떤 미생물을 합니까? 박테리아거든요. 박테리아니까 뭐냐? 질소. 바로 박테리아 하나가 점성점성이 뭐냐면 질소거든요. 근데 갈색 유기물은 뭡니까? 우리가 곰팡이 버섯균이거든요. 거기서는 뭡니까? 또 유기산을 내놓고 딱딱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숲속에 가니까 뭐냐? 우리가 보통적으로 십 대 일 정도 그쪽이 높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농경제는 보통 일 대 일 정도나 아니면 오 대 일 정도로 만들어야 된다는 말씀 드리지 않습니까? 미생물 균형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생물 양이 아니라 토양의 박테리아, 세균류와 균류, 곰팡이나 버섯균 같은 그런 사상균이 비율이, 그걸 이제 우리가 토양 검증이 돼야 되고 미생물 측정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건 안 합니다. 못 합니다. 할 생각도 없고요. 또 이런 농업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만 어쨌든 간에 이걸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차이가 있더라는 거. 어, 이거는 숫자는 뭐냐? 제가 이제 전달하기 위한 숫자니까 이제 잘 하십시오. 자, 이거는 참고사항으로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현장에서 많이 발생하는 거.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토양용 비료에 자연농과 친환경이나 유기농 지향하고 뭐 화학농 하시면 분도 뭐 이런 쪽에 이제 말을 하시니까요. 어쨌든 토양 비료에 대해서 오류가 있습니다. 뭐냐면 유기물 종류에 따라서 양분량이 다르다는 거. 이걸 생각 안 한다는 거. 아까 얘기해서는 갈색 유기물과 녹색 유기물의 차이가 아니면 퇴비의 차이에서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십 대 일 정도 차이를 생각하시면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유기물 종류에 대해서는 얘기를 않고 그냥 뭐 볏짚이라도 무슨 멀칭한다, 무슨 뭐, 어, 덮으면 된다, 그런 쪽만 얘기하거든요. 그런 차이는 굉장히 크다는 거. 그리고 유지기간이 너무 길겠죠. 차이가 크죠. 녹색 유기물, 갈색 유기물 차이가 크지 않습니까? 이걸 분명히 단서를 가지고 가야 돼. 우리가 보통적으로 뭐 탄질이다, 뭐 탄소라 얘기하고 아니면 뭐 피에이치나 얘기하는데, 우리 밭에 놓는 유기물이 어떤 종류고 어떤 상태고 미생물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데 이런 거를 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영향과 종류, 유지기간 이런 것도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접근하는 게 조금 미흡지 않나, 저희 생각입니다. 자, 유기물 종류. 그래서 미생물 종류에 따라서 미생물 양과 미생물 종류가 달라지거든요. 아까도 했던 녹색 유기물과 갈색 유기물의 미생물이 다르다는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미생물 양도 달라지거든요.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어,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걸 생각을 해야 되고요. 유기물 양입니다. 그래서 작물 약물의 생산량이 좀 다른다는 거. 우리가 유기물 두께가 어느 정도 넣었냐, 유물량은 어떻게 되냐. 근데 거기에 녹색이냐 갈색의 양의 그런 차이가 있겠죠. 그러기에 따라서 이런 차이가 있더라는 걸 참고하시면서 이런 쪽으로 지식적으로 알고 나서 기술적으로 접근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식적으로도 못 가는 게 좀 안타깝지 않나. 그래서 현장에서 제가 어, 지난 이쪽에 지향한 지가 선 사십 년 아닙니까? 제가 이제 그런 얘기 아까도 했습니다만은 미생물 배우기 위해서 스무 살 어, 천구백팔십 년 겨울에 대학 어, 졸업 일 학년도 마치지 못하고 휴학하고 들어갔습니다. 제가 이제 어, 고학생이었거든요. 제가 첫 월급이 열일곱 살인가요? 고등학교 일 학년 첫 월급이 팔천 원 받았습니다. 첫 월급을 받으니까 바지 하나 어, 뭐랄까 맞춰서 입어라. 그때는 이제 전부 다 맞춤 양복이었으니까요. 근데 칠천오백 원이었거든요. 오백 원 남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제 차비 줄 테니까 어쨌든 그 바지 하나 맞춰라. 저는 그, 그, 어, 그런 그 여유가 있어서 그런 미생을 배우고 가는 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어, 그 당시부터 여기까지 연결되면서 이렇게 봤을 때요. 너무 안타깝다. 어쨌든 간에 뭐 이런 걸 참고했으면서 갔으면 좋겠다. 어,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뭐 계속적으로 이제 어, 두 번에서 또 어떻게 어, 전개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제 계속 그 기획하는 거에 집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얘기도 저도 궁금하거든. 어떻게 전개해야 될지. 그래서 토양의 유기물 종류는 뭐다. 그에 따라서 미생물 종류가 달라진다는 거, 양이 달라지는 거, 영양이 달라지니까요. 이런 것들이 있더라는 걸 참고하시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얘기가 일 번째 거고요. 두 번째 얘기 나가겠습니다. 자, 시간 많이 길어졌죠. 원래는 이제 뭐 한두 시간 하면서 계속 해야 되는데 어쨌든 짧으면서 하겠습니다. 뭐 십 분 정도에서 교육 자료가 하나씩 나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말주변이 없다 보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자, 오늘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